안녕하세요. 듬이햄스터 듬입니다. 오늘은 제 오 탄 후기의 카드를 소개해드릴 건데, 원래 어 바로 그 매우 어려움을 올려오는데 삭제했나봐요. 부들부들. 자, 그러면 시작합니다. 자, 자 일단은 모모의 그 웬디 신발 뽑기 힘들죠? 자, 그리고 우리 중복, 그 중복. 이거 중복 아니에요. 중복 아니에요. 중복이에요. 어, 내가 얘기했었나? 중복 아니고, 중복 아니고, 중복이에요. 으, 두 개째 중복 아니고, 중복이고, 네. <laughs> 프리미엄, 와! 우리 후크선장 린. 우리 린. 와, 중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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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새로 나온 거 반짝반짝. 린, 아, 중복. 여러분, 안녕. 아!